승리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. 감독 개인적으로 많이 분합니다. 네, 고민을 많이 했고 최대한 점수를 많이 생산할 수 있는 라인업으로 짜봤는데 그게 오늘 잘 적용하지 못했던 것 같아가지고 감독 개인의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. 경기 전부터 민상이 혼자 던지게끔 민상이한테도 이제 말을 해놨고 더욱더 더 타이트했기 때문에 에이스 민상이를 좀 더 고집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계속 저희가 에러가 많다는 게 사실이니까 다음 경기 때 에러를 줄일 수 있게끔 연습 때 더 홍거를 좀 중심적으로 가져가려고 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제 목표는 당연히 우승이지만 우승을 하려면 으뜸을 가야 되는 거잖아요. 으뜸에 진출하는 것도 그 과정이 이제 좀 압도적으로 올라오고 싶습니다. 연습량을 더 늘리고 더 체계적으로 할 생각입니다. 지금 재민이가 출장을 하지 않아서 포수 자리를 고민을 했었는데 기로가 좀 가능성이 보여서 선발을 했었고 열심히 해줘서 이제 기로랑 재민이랑 경쟁을 좀 시킬 생각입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